네, 저는 이슈가 되는 것들을 맡고 있는 저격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역지사지님과 액괴 유튜버 분들을 알아볼 건데요. 먼저 역지사지님은 음, 액괴 유튜버 분들을 굉장히 혐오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액괴가 더럽다, 우리 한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, 액괴 유튜버가 이렇게 많아서 어떻게 될까를 일단은 첫 번째 영상에서 본 것 같아요. 여러 욕설과 함께 이렇게 이슈가 된 것 같고 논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반면 액괴 유튜버 분들도 분노를 했죠. 그런 자세에 대해서. 하지만 액괴 유튜버 분들의 주장도 있지만 그 역지사지님의 주장도 따로 있, 있는 것 같아요. 먼저 액괴 유튜버 분들의 주장은 왜 액괴가 더럽냐, 손만 씻으면 되지 않느냐 이런 것이고, 역지, 아 그리고 역지사지님은 액괴 유튜버 분들의 자체를 혐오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 반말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. 반말을, 반말하는 모드라는 건데, 반말 모드를 초면에는 잘 받아주진 않죠. 좀 어색하니까. 근데 소통을 아무리 많이 했어도 음, 받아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. 그것을 유무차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요즘 유튜버 분들이 유무차별을 좀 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성의글을 올려도 안 받아주시니 좀 상처가 될 것 같아요. 그 액괴 유튜버가 아닌 그냥 시청자들의 증언으로는 뭐 지인분들의 그런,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음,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네요. 아무리 반모자와 일반인의 차이를 해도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제 의견에서는. 물론 그렇게 나쁘시지 않으신 분도 있어요. 착하신 분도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좀 논란이 되고 있다는 것 같아요. 저의 주장이지만 원래 역지사지님이 액괴 유튜버 분들을 좋아했던 것 같았는데 반모를 계속 하자고 신청을 해도 반모 신청을 해도 액괴 유튜버 분들 중에서 삼분의, 아, 십분의 칠 정도가 받아, 아, 안 받아주고 십분의 삼 정도가 받아주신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면에서 소통을 많이 해도 안 받아준다는 게 좀 참혹한 현실이죠. 그런 것도 좀 기분이 나쁠 순 있긴 하죠. 근데 그렇게 막 욕, 욕을 심하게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그 얼마나 되갚음이 많았으면은 그렇게 욕을 할까 좀 신경이 쓰이기도 합니다. 저, 저는 이번에 마치겠습니다. 안녕.